여기죠? 그 가질 거예요? 그서 그래요? <laughs> 만두 만두 참어 혹시 오늘 처음 오신 분도 계시니까 제가 간단하게 서 빠르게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가 자 만두만두 만두 해볼까요? 하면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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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시면 요요 되고 이렇게 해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해 하셔도 되고 흔드는 게 중요한 거니까 편하신 대로 만두 만두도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, 되고, 되고 편하신 대로 함께 하는 게 중요한 거니까요. 그죠? 네. 요! 근데 혹시 만약에 카메라 들이나 손이 부족하다 싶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돼요. 즐길 만큼 즐기셔도 돼요. 여러분이 하시고 싶은 대로 강요는 아니고 하시고 싶은 대로 하시면 저희 너무 좋지요. 아니 분들은 저희를 찍어주시면 돼요 자 시작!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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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しのけ 战哥，还是我。 아, 그물 받아주지 말고 아 이게 생산병이야아그물물 띠지 마물좀지 마. 아물 띠실 수 있지 그러니요자갑시요 왕동작 투 동작 확 동작 사 동작 오 아, 동작 육 동작 칠 동작. 동작, 동작. 동작 우리 팔 동작 하자 해야지 <웃음> <웃음> 야, 자, 근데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팔 동작을 옛날 했더라 어, 생각해보셨까뭐 했어? 하지 않요 아 옛날에? 그러면 옛날에, 옛날에 팔까지 갔어? 이게 아니 팔동작이 아닌데 팔동작이라고 어, 거의 뭐 물들어랑 같은 그죠 물들어 아, 팔동작 뭐. 어, 그러다가 네. 어쩌다 그렇게 이렇게 됐어? 이렇게 하지 않았냐 우리 옛날에? 어, 어. 형이 하자 그러면 뭐 네. 네. 그렇게 하자고 하죠 어팔뭐 할래 뭐팔 팔을 수를 만들면 잖아요 그쵸? 우리가 이렇게 팔을 이렇게 팔. 만들어요 이렇게. 그러면은 팔 그러면 은부탁해에요 마이 부탁이야? 그럼 우리 육성을 크게 말해야 되는데 계속. 팔. 오케이 알았어요. 네. 아니, 칠, 좀... 팔 동작. 이 팔은 편히 치르 치에서 팔. <laughs> 아형님 <형들> 감사합니다. <laughs> 형제 두분 <분이> 여기서 <laughs> 팔 이렇게 얼마나 좋아. 선생 <laughs> 너무 좋아. 이렇게 팔로만. 네 팔. 가만. 네. 아, 네. 깔끔하게 팔. 그럼. 너무 <laughs> 재밌다 정말 네. 팔 잡고 <laughs> 나가는 거아 연습 아, 없어 연습 없어. 조찬아 연 네. 하팔팔1 2 3 4 5 6 7 8자 오케이 오케이 자 알겠습니다. 아 좋다. 아야! 어, 너무 행복했어요. 내가 아, 너 재밌었다. 나어 예. 힘들어. 아, 깨, 너무 좋았어. 자, 가면 시작. 오. 원 동작 투 동작 3 동작 4 동작 5 동작 6 동작 7